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 이곳은 곧 출시될 신규 모바일 게임의 광고 촬영 현장입니다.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남주 씨, 혹시 어떤 게임인가요?
네, 이 바다 역시 우리가 접수한다. 네, 오늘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이 게임은요, 해전 M이라는 게임이고요. 위기의 시대 혼돈의 바다에서 펼쳐지는 해상 전략 전투 게임입니다.
네, 오늘 저희 좀 멋지지 않나요, 여러분? 사실 저는 예쁜 마린 룩의 컨셉을 생각을 했었어요. 바다와 관련된 게임이라고 해서. 근데 이렇게 함장님 같은 멋있는 의상을 준비를 해주셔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.
네, 저도 사실 이 의상이 아주 마음에 들지만 사실 더 특별한 의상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죠. 해전 M의 세계관을 반영한 미래지향적인 해군 의상인데요. 아직 입어보진 않았지만 곧 공개될 예정이니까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
대기 시간에 잠깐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테스트 버전이긴 해도 저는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어요. 특히 세계관 설정이 매력적이었는데 전 세계 빙하가 전부 녹아내려서 바다가 대륙을 삼켜버리게 되고 그로 인해 새로운 전쟁이 발생하게 된다는, 마치 앞으로 닥칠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와.
대단한데요?
와.
<laughs>
네, 아무래도 정교하게 구현된 현대 전함들이 등장한다는 거 아닐까요? 제가 듣기로는 실제로 존재하는 유명 전함들이 대거 등장한다고 하는데요. 항공모함을 포함해서 잠수함, 구축함, 호위함, 순양함 등 무려 100여 종의 최신식 현대 전함이 등장한다고 합니다.
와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우리나라 대표 전함인 독도함과 이순신함도 곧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!
뭐죠? 와! 멋있다!
해전 M을 기다리시는 유저분들 갈수록 날이 점점 쌀쌀해지는데요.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요. 에이핑크와 함께하는 해전 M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가 더욱 앞장서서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에이핑크와 함께 바다를 접수하라!
바다를 접수하라!
지금까지 해전M 촬영 현장에서 에이핑크였습니다.
안녕!